승리 시 킬 앞자리요? 아, 이가, 이냐 삼이냐인데.
우리들의 미래 갈등으로 벼려질 것이다.
아, 개빡으로 하면 삼이긴 한데, 이게.
이겨낼 수 있어요.
삼으로 가겠습니다. 앞자리 삼.
네 실력 놈들의 식당에서 커피나 마시면서 또 입술도 아, 미안.
아니, 삼 정도는 해야, 이게, 삼 정도는 해야 더 열심히 할 것 같아. 이 하면 뭔가 일부러 막 안 하려고 그러고 그럴 것 같아.
차선책도 아니라서.
삼으로 가.
이번 임무가 도움이 되길 바라.
내가 캐리해, 그냥. 일 라운드당 십오 킬만 하면 돼. 쉬워. 아, 한 발 안 써줘, 나. 그렇지.
전자로
아, 하나 개삐었는데.
여기 저기다. 내 주먹을 받아봐라. 나가 떨어질 준비는
이 팩 우리 거다, 이 자식아!
메인 이벤트 끝났.
어. 어. 내가 캐리한단 마인드. 캐리한단 마인드. 캐리한단 마인드로 가. 얘 나 의식 되게 하네. 왜 이렇게 나를 의식하냐? 얘랑 놀면 킬을 못 먹잖아. 아이, 너 절로 가. 와, 이거 뭐야? 두 명 죽었는데? 좋아, 좋아, 좋아. 어, 잠깐만. 야, 궁 쓰자, 이거. 씨. 아, 스턴 맞았다. 아.
앞으로 나오시지.
거점 밟고, 거점 먹어봐. 킬 더 먹게. 이왕. 킬, 공짜 킬 좀 먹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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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여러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씨.
아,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킬. 아, 팔 킬. 아. 아, <laughs> 이 할걸, 그냥. 아, 이렇게 킬이 안 나올 줄 몰랐어. <laughs> 짜자니, 사장님. <laughs> 아, 이거, 씨. 앞자리 삼 해야 되는데. 아, 자꾸 둠피스트가 나 따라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킬 못 먹었잖아. 쟤 뭐야. 제이에이엠피야. 어? 잼, 잼프야. 잠프야, 잼프야. 뭐야, 너. 이십이 킬 해야 되네? <laughs> 이십이 킬 되냐, 일 라운드에? 님 사봉디예요? 이러는데. 제 아버지십니다.
원클릭 충전 완료.
킬 먹어야 돼. 어디 갔어, 이거? 나 킬에 눈이 무려, <laughs> 킬에 눈이 멀었어, 지금. <laughs> 킬에 눈 먼 남자.
나가 떨어질 준비는 됐나?
아! 씨, 아!
멈추기엔 너무 늦어. 저기 보인다.
근데 상대 둠피를 잡아가지고, 이거.
누가 내게 대적하느냐?
어그로 끌려주시고. 어, 아직 십이 킬이야. 이거 삼십, 삼십삼 대 가려면 얘네가 일 라운드 먹어야 되는데.
충전.
아, 뭐야, 나 궁 없어. 아, 나 왜 궁 없어. 아, 구십구 퍼센트 뭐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티 안 나게. <laughs>
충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죽으면 안 되지, 임마. 자연스러웠는데, 지금. 이 자식이, 이게. 아, 자연스럽게 죽어졌는데, 이거, 씨. 한 번 더 간다. <laughs> 아, 이거, 씨.
마지막 경고.
살려주이소.
먹어봐, 거점을 좀 얘들아. 어? 아, 안돼. 이 해 또 이 해, 이도 안 됐다, 이거 근데. 어차피 안 됐겠다. 아이씨. 어, 승리 추세 붙었다. 다음 맵 일, 이, 삼 중에 맞추시면? 아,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 뭐가 나올지? 삼 번! 이 맵 모른지, 뭔지도 몰라. 삼 번 골라야 돼, 일단. 아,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이 아틀리스 좋아하긴 하는데, 씨, 삼 번에. 삼, 삼, 삼! 삼 골라줘. 삼 골라줘, 얘들아. 멜론만 머스크야. 아, 씨. 야, 상대 단합 잘 된다. 어, 그렇지. 우리, 우리도 삼, 두 표 더. 아, 이쪽서 밀린다, 이거. 제발. 아, 제발. 아, 어! 이러면, 이러면은, 이, 이러면 되는 거라고. 근데 너무 날먹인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받아도 되는? 받아도 되는 거야, 이거. 너무 날먹 아니야, 근데? 이거, 마, 이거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시안이 다시님 별풍선 오천 개 감사합니다.
아니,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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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오천 개.
약속이니까 히읗.
아, 감사합니다. 씨발, 열혈 팬, 열혈 입성 감사드립니다. 아. 외쳐. 외쳐, 가, 체로니엄. 체로니엄, 외쳐. 아, 감사합니다. 아, 미쳤다, 씨발. 역대급으로 그냥 공짜로 주신다, 이분. 아, 레전드다, 그냥. 아, 레전드 감사합니다. 진짜 열혈팬 입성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맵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몇 번 나오는지. 삼 번 했는데 삼 번 나왔어. 그래서 줬어, 오천 개를. <laughs> 자, 이제 남은 거 마스터 이 삼천 개. 오늘 그냥 파티다. 파티 가보자, 오늘. 이번 판 파티 천 개! 미쳤다. 볼로 가자. 아, 여기서 하면 돼. 여기서 하면 돼. 뒤로 돌아야 돼. 어그로 끌어야 돼. 힐러 쪽 노려야 돼, 이러면.
너무 단단한데?
하나 잡아놨어요. 아, 레킹볼 실력이 는다니까?
나이스. 오, 오리사, 오리사 반이야.
겐지원, 겐지원. 나이스. 앞에 갈게요, 소전이랑 같이 써.
오리사 다운이에요? Let's go, let's go.
소전, 소전, 소전.
뒤, 뒤전, 뒤전. 맞아.
레킹볼도 실력 느는 게 눈에 느껴지지, 님들.
위겐. 겐지 튕겨내기 없는 거 아니야?
야, 여기 여기 여기.
바티원, 바티원.
바티컷. 볼 지려 지금.
오리사원. 나이스, 디겐.
어, 나 왜 이렇게 잘해 볼? 아, 볼 너무 잘하는데 나? 뭐야 저거.
이거 들어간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나.
아, 이거 근데 상대 겐지궁 있긴 해. 이거 또 솔로 겐지여가지고.
아, 살짝 빠지고.
겐트? 겐트 디바.
오, 겐지 잘 찍었다.
다운이야.
겐지 찍어서 잡았다 이거. 그치? 어, 뺀다.
트레 노리콜?
굉장히
야타원이야. 야타 존나게
트래커 트래커.
필이야, 나.
너무 잘하는데 나?
야타 못 잡았어. 바퀴 다 말해. 뺄게요. 디바 왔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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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아, 씨. 아, 잘하다가, 씨.
빼자 빼자 빼자.
겐지원.
별풍 받고 폰 빨딱 선 거야? 그런 거야? 별풍 파워야, 이거?
이런다.
못될 뻔했네요. 좀 멀리 있어. 거기.
갈라놓고?
바퀴 다운이야. 겐지까지? 할 수 있다, 이거.
개피 아는데?
<clears throat> 뒤에 디바 있어요?
어디 갔냐, 디바? 여기 있다. 디바온, 디바온.
할 수 없긴 해. 디바펑, 디바펑.
뒤틀에 있는 거 아니야? 트레원, 트레원. 트레 노렸어? 아, 나이스.
와, 나이스. 나 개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어?
오, 그렇지.
어, 나 진짜 너무 잘하는데, 볼을? <laughs> 아니, 볼 너무 잘하는데, 나? 어, 실력, 오, 오, 어? 어? 열 파츠도 먹었다고? 아, 지리게 잘하긴 했어, 이거. 잘하긴 했어. 어?
개마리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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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줄건조물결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아, 천 개까지 감사합니다. 볼파티 천 개 감사합니다. 야, 이거 맞아. 그 어제 멘탈 개 털렸었는데. 그니까요. 오늘 별풍선 미쳤습니다, 오늘. 아, 미쳤다리. 잠깐만. 일단 큐 빨리 잡히니까. 아까 누구 확인해달라 했지? 뿅아리.